자, 이제 슬슬 들어갈 준비 해볼까요?
새끼 뭐야?
뭐야? 이거 진짜 일도 생각 못했다. 아, 뭐야. 아, 잠만. 아, 네. <laughs> 진짜, 진짜 개소리하지 마. 씨, 잠깐만. 아, 용기사 달리려고 준비 다 해놨는데, 씨. 아니, 캐릭터 칸이 없어서 못 키우는 게, 씨, 진짜. 아니, 뭐야. <laughs> 아, 아, 진짜, 씨. 아, 진짜 지랄이다. 아, 씨, 아만 만나고 있네. 아, 가자! <laughs> 부자가 아니고 하루 버릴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써야 될 거 아니야. 일단 용기사 스킬 트리라도 보자. 오늘 오늘 스킬 트리라도 일단 개발은 해놔야겠다. 야, 이십사 시간 동안 기다리라고 하는데 그건 본인 인증하면 바로 삭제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? 그것도 편의성이지. 이런 거 하나하나가 굳이, 편의성은 원래 굳이 시작되는 거야. 굳이. 반박시 님 말 맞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내가 오늘 못 키워서 지금 짜증나서 이러는 거예요. 전신승리라고 하려고 하니까 방해하지 마쇼.
The next day.
일단 뭐 드디어 삭제가 가능합니다. 와, 난 진짜 캐릭터 삼십 개 될 거란 생각도 못했어. 일단 가디언 나이트 키워볼까요? 닉네임 추천받습니다. 음, 아이 개뿔이 뭐 닉네임 딱히 생각한 거 없고요. 아니면 어? 선우용녀 닉네임 삽니다. <laughs> 선우용녀 닉네임 닉네임 삽니다. 말아용. 어, 이건 있네. 그럼 어제 추천해줬던 거 아까 위고비 나이트? 아, 이것도 없네. <laughs> 위고비 나이트로 갈게요. <laughs> 뭐 가격은 안 싸지네 젠장. 에이. 아, 그래도 뭐 후회는 없다. 어제 점핑권 그 루편 서버에 안 썼으면 어제 하루 종일 손가락만 빨았어야 됐어. 어제 하루 종일 트리시온 때리고 오늘 새벽 일곱 시까지 해서 영상 두 개 올려놨잖아요. 아유, 재밌겠다. 아유, 드디어 나도 용기사 키우는구나. 씨. 나 어제 방종한 다음에 유튜브도 안 켰어. 다른 사람들 용기사 키우는 거 보면 너무 부러워가지고. 험. 아씨, 에키드나 너무 오랜만에 와서 패턴 다 까먹었네. 아, 미친? 아, 콤보 개레전드인데? 근데 싱글 모드도 약간 난이도가 있다. 마냥 쉽질 않네. 아씨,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아 기억이, 아, 기억이 안 나. 잠깐만, 이거 어떡해. 이거 맞나? 아, 잠깐만. 아, <laughs> 나 진짜, 잠깐만. 아, 나 기억이 안 나. 씨, 잠깐만. 아, 난이도 뭐야, 이거. 뉴비 다 죽는다. 아, 난이도 너무 높은 거 아니냐고. 어? No! 아, 잠깐만. 아, 음, 음. 아, 몰라. 이거나 먹어라. 슈 가자. 음. 뭐야? 아니, 그냥 한 방에 죽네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 보스 체력이 되게 낮구나. 아, 초각이 고정들이가 맞. 아, 여기서도 고정들이구나. 네 줄만! 형님 스킬이 없어요, 제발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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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에이. 아, 알탄 시간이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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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탄 갔다 가자.
다들 안전자산이라네요. 십만에 낙사시마다 일만 차감.
오, 십만에 낙사할 때마다 만원 차감? 오케이, 가보자고! 이거 붙어야 돼. 오케이. 피하고. 유후! 아, 각성기, 아이씨! 제발! 아, 잠깐만! 안 돼! 씨. 뭐 삼계탕 먹고 왔나? 아, 왜 이리 힘이 넘쳐, 임마?
할아버지 사랑해요.
아니! 돌았나? 잠깐만, 씨, 왜 절로 가? 이거 뭐야? 아, 춤추는 건가? 이거? 아, 아 아니, 어? 에?
아르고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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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스.
어! 내 돈! 아니, 딜은 약간 어느 정도 보정되는 것 같은데? 아니, 미쳐버리겠네, 이거! 아, 잠깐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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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발 이제 죽어줘라. 사만 원이라도 따자! 나 씨, 미쳐버리겠네! 잠깐만, 뭐, 또 뭐 쓰냐? 이마 왜 이족 보행 가냐? 아, 잠깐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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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정? 아, 왜 시정이 안 하고, 아, 잠깐만, 뭐 이상한 거 나갔어. 어, 근데 살았어. 맨날 삼 번에 시정 놔두다 보니까, 이거? 오케이! 백 스택 클리어! 유후! 좋았어! 삼만 원! 십만 원에서 칠만 원 날아갔지만, 삼만 원 개꿀! 이리 많아. <laughs> 일단은 이제 강화를 좀 해볼까요? 뭐야, 장비전은 십 회! 요거 누르면 이제 두루룩 올라가나? 몇 번 한 거지? 십 회 한 건가? 아, 여기 나오네. 재련 사 회 시도했습니다. 작게 나오는구나, 앞에. 와, 이거 진짜 편하다, 이거. 이제 상제를 오? 우와! 오, 뭐야, 뭐, 뭐, 잠깐만, 뭐야? 손절가 왜 벌써 차요? 아, 두 칸씩 차는구나. 와, 완화 지린다. 우와, 이 속도가 뭐야, 이거? 아니, 미친. 솔직히 상제가 이게 좀 느려가지고 정신적으로 타격 입는 것도 좀 컸거든요, 이게. 하나하나 천천히 때려버리니까 이게 짜증난단 말이야, 되게. 근데 이게 빨라지니까 멘탈적으로는 좋네요. 약간 옛날에는 이제 느린데 태면에 정 뜨면 맞박에 딱밥 맞고 그냥 거의 꾹 문대는 느낌이죠. 꾹 문대니까 고통이 더 오래가.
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. 짜잔. 와! 우와! 아니 용가리가 저마이커? 방금 타이밍 아다리 맞게 써가지고 내 초각성기 스킬 썼는데 용 개크네? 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때 썼거든 내가? 용가리 이만해요. 브레스 뽑는 게 잠깐 나오네 용이 이렇게. 우와, 화면 다 덮어버리는데 그냥? <laughs> 아니 씨 왜 이리 크? 와 진짜 그냥 에버그레스 크기인데 그냥?
용기사 출시한 지 하루 만에 스킬을 까먹어 돈 뜯었죠.
암수? 어우씨, 요럴 땐 참 맛있긴 하네. 근데 일단은 나는 캐릭터를 키울 때 간지가 일단은 우선이거든요. 타격감이랑 풍압이랑 간지. 풍압이 일단은 얘한테 좀 많이 몰려있어. 얘가 좀 약간 스킬을 쓸 때마다 뭔가 팡팡 터지기도 하고 뭔가 얘가 좀 더 그래서 좀 맛돌이기도 해요.